좋아요. 사실 지금이 그 회사도 아직 끝나지 않은 시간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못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, 음, 나중에 링크를 하나 걸겠습니다. 링크를 따로 걸어 놓으면, 어, 채널에 계신 분들은 볼 수 있거든요. 아, 역시 빵 굽는 향이 좋은 산미를 가진 콩들은 특징이 정말 식빵 굽는 향, 식빵 구운 향, 구운 식빵, 아, 이런 향이 굉장히 좋게 잘 나타나는데, 확실히 산미가 좋은 콩들의 특징이 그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는 콩들, 또 아주 막 강렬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콩들은 어, 이 향에서 이런 구운 향보다는 정말로 찌르는 듯한 그런 그 꽃향 등이 아주 강렬하죠. 이 콩은 역시 구운 식빵향이 참 좋습니다. 링크를 걸지 않으면 이게 보기 힘들거든요. 못 보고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어, 나중에 언제 했냐고 물어보시는 쌤들도 계셨고요.
그런데 우리는 또 많은 양의 행사를 하는 게 아니라서 하면 뭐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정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한 시간에 볶아낼 수 있는 게 뭐 많아야 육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 정도 볶아요. 근데 그래서 이제 오 킬로그램만 하는 건데 대체적으로들 콩을 좋아해 주셔서 꺾임 들어가고요. 종료 조금 더 갈게요. 종료까지 조금 더 가겠습니다. 줄여주고요. 음. 달콤합니다. 달콤한 향이 나죠. 본래 여덟 시에 하는 게 그 맞는데 오늘 여덟 시에는 제가 도저히 시간을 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조금 일찍 시작했으니까요. 쌤들의 이해를 어, 바래 보겠습니다.